올해로 열한 살이 된 오치엔. 물을 먹고 난 뒤 극심한 피부병을 앓게 되었습니다. 이 병은 햇볕에 나가면 더욱 따갑고 견딜 수 없게 됩니다.
Aloro sukul, aporo sukul aduogo gi koke oroma. De yiena be i ceng' liet.
햇볕이 내리쬐는 낮엔 나가지 못하고 늘 혼자 집안에 있어야 합니다.
안녕. 여기도 이렇게 보면 다 건조해져가지고 다 벗겨졌어요. 팔에도 피부가 다 갈라지고 딱딱해지고, 그러니까 이게 햇볕을 받으면 더 쪼이고 아프고 그런가 봐요. 그럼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?
Soma.
물로 인해 생긴 피부병은 학교에도 갈 수 없고 친구들과도 뛰어놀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. 아이는 얼마나 더 많은 날들을 이처럼 괴로워해야 하는 걸까요? 이런 몸으로 어떻게 하루하루를 견뎌왔을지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파옵니다. 배고픔보다도 더 참기 힘들었을 목마름. 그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 선택한 물은 열한 살 아이가 홀로 감당하기엔 너무나도 큰 고통을 주었습니다. 지금 당장 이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라고는 덧난 상처에 연고를 발라주는 일뿐입니다.
Jang mara timo dabe kwanyo dido liabe i ceng' somo itabu.
하지만 학교에 나가고 의사의 꿈을 이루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깨끗한 물을 마음껏 마실 수 있는 우물입니다.